자, 그리고 일단 two step 다 할 거고 내일 극한 끝나고 이제 어 다음 주에 연속 들어갈 거야. 알겠지? 페이지는 이십삼 쪽을 피면 돼. 자, 이번 타임 좀 가볍게 가보자. 어려운 딱히 뭐 크게 어려운 건 없고 칠십일 번만 조금만 생각하면 돼. 잘 봐. 칠십일 번부터 볼 거야. 저번 시간에 육십육 번부터 칠십 번까지 내가 풀라고 했고 그 다음 칠십일 번. 자, 들어갔지? 자, 문제를 한번 읽어봐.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나왔어. 에프엑스가 x는 일을 기점으로 함수가 바뀐다. 자, 그러면서 너네 만약에 필요하다면 그래프 그릴 줄도 알아야 돼. 뭐 이거 못 그리는 사람은 없지. 일을 기점으로 해서 왼쪽과 오른쪽에 각각에 해당하는 함수를 그려주시면 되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으면 요 그림 그대로 너네가 활용하시면 돼. 그래프가 그려져 있으면 우리가 편하게 바로 볼 수가 있지. 자, 그러고 나서 자, 이 그래프 한번 눈으로 딱 보시고, 자, 아직은 표시할 거 없어. 자, 그리고 식을 보자. 얘는 뭐라고 돼 있냐? x가 a로 갈 때 요 식 얘가 영이 되는 거를 만족하는 a를 구하라 라고 돼 있고, 요거는 내가 인수분해 해놨어. 자, 요 이 차식을 봤는데 이렇게 편하게 인수분해 되는 식을 보고 가만히 놔두면 안 되지. 당연히 인수분해 해야 되겠지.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이제 가볼게. 자, 그러면 봐. 우리가 중학교 때 삼 학년 때나 고일 때나 마찬가지인데 인수 곱하기 인수 곱하기 어떤 함수, 그러면 그게 영이 되었다라는 거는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거나 얘가 영이거나 셋 중에 하나만 영이면 되는 거지. 그치? 아무거나 영이면 자동으로 짜르르 영이 되니까. 그러면 자, x가 a로 간다는 말은 여기에다가 a를 대입, 여기에다가 a를 대입, 여기에다가 a를 대입해 보겠다는 거야. 맞지? 자, 이게 뭐 분모에 뭐 x 플러스 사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니까 뭐 극한 뭘로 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자. 그냥 대입한다 생각하시고, 그러면 일단 앞에 있는 두 개는 어렵지 않게 나온다. 일단 첫 번째로 내가 노란 색깔로 줄친 애가 영이 되면 전체 영 되지. 자, 그러면 첫 번째 a가 그냥 단순하게 마이너스 사 이러면 되겠네. 맞지? 저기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 영 되잖아. 자, 첫 번째로 저게 가능하고, 자, 두 번째도 어렵지 않게 바로 써보자. 자, 얘가 영이 돼도 상관없지. 자, 얘가 영이 되는 경우는 a가 이일 테니까 a는 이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면 되겠네. 자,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두 번째 케이스 내가 따로 기호로 나누진 않을게. 자, 조심할 거는 세 번째야. 자, 세 번째. 자, 얘를 잘 보자. 자, 얘는 내가 일 번 이렇게 하고 따로 밑에다가 좀 써볼게. 자, x에다가 마이너스 사를 넣어도 되고 x에다가 이를 넣어도 돼. 자, 아니면 이럴 수 있거든. 내가 첫 번째라고 하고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에프엑스 빼기 일이라는 요 놈이 영이 돼도 상관없어.
맞지? 자, 그러면 요거를 두 가지 관점에서 얘기해보자. 일반적으로는 첫 번째 관점을 너네가 수학상에서는 많이 생각했지만 지금부터는 두 번째 관점에 좀 더 집중을 할 거고, 첫 번째 관점은 잘 생각해봐. 에프엑스 빼기 일이라는 거 있잖아. 우리 에프엑스라는 애 그래프 알지? 에프엑스 빼기 일이라는 애는 에프엑스라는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서진아? 그렇지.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야. 얘를 일만큼 오른쪽으로 딱 움직이면 에프엑스 빼기 일이 돼. 됐지? 근데 요렇게 보는 관점이 지금이야 직선이라 어렵지 않게 보이지만 나중에 곡선이 등장하고 이러면 그렇게 보는 것보다 이게 훨씬 더 나아. 잘 봐. 지금 에프엑스 빼기 일이 영이 됐다는 건, 잘 봐. x 빼기 일이라는 애가 몇이 되면은 영이 되면 되는지를 너네가 보면 되거든? 그러면 f라는데 요 안에 들어가는 숫자가 몇이면 영이 되나 보자. 영은 무슨 축이야? x축이지. 자, x축과의 교점을 한번 우리가 파악해보자. 자, x축과의 교점. 그러면 첫 번째로 여기 교점이 하나가 등장해. 저기에 x좌표를 알고 싶어. 그러면 여기 직선이 이엑스 빼기 일이라는 직선이지. 자, 이엑스 빼기 일에 x자리에 이분의 일을 넣으면 영 되는 거 알지? 그러면 x 빼기 일이 이분의 일이 되면, 즉 f 이분의 일이 영이기 때문에 x 빼기 일이 이분의 일일 때 하나 근이 나오는 거야. x 근이. 이해했어? 됐지? 자, 윤찬아, 하나는 어디서 나와? 그렇지. 사라는 애를 대입하면 에프엑스는 정확히 영이 되지. 그래서 x가 사다라고 얘기하면 안 돼. x 빼기 일이 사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는 거야. x 빼기 일이 사가 되면, 자, 여기가 사가 되면서 에프 사는 영이니까 오케이지. 그치? 자, 따라서 여기서 나오는 x값은 두 개가 있으니 그게 뭐냐면 마이너스 일이 넘어가서 이분의 삼과 그 다음에 오 이렇게 두 개가 나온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오 대입해볼까? 여기다가 오 대입하면, 자, 오 대입하면 구, 오 대입하면 삼. 어? 아직 영 안 됐지? 근데 여기 오 대입하면 에프 사지. 에프 사가 얼마야? 영 맞네? 그래서 영으로 만들어주는 거네. 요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 요게 나중에 뒤에 너네가 기말고사 범위 가면 이거 관련해서 되게 어려운 문제들 많이 나오거든? 그 문제들을 풀기 위한 가장 기초 베이스라고 생각하면 돼. 요 에프엑스 빼기 일을 요렇게 해석하는 관점이. 알겠지? 자, 잘 봐놔야 돼. 나중에 분명히 너네 발목 잡는다. 고난도 문제들에서. 자, 칠십일 번 정리 잘 해주시고, 따라서 아, 이거 x라고 쓰면 안, 안 되는구나. 얘를 a라고 써놓을게. 자, x나 a나 뭐 같은 거긴 하지. 자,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사, 이, 이분의 삼, 오 이렇게 나오니까 네 개를 다 더하면 정답이 나오는 거야. 자, 됐으면 넘어가서 자, 이제 좀 이지한 얘기 좀 하자. 자, 그 다음 얘기는 좀 쉽기 때문에 내가 빨리 할 거거든. 자, 집중해서 들어야 돼. <clears throat> 자, 책을 봅시다. 여기까지 정리됐으면 어, 넘어가서 그냥 칠십이 번 간단하게 어떻게 해야 되나만 생각해봐. 지금 아직 다 못 쓴 사람 쓰고.
아, 다 썼어? 자, 그러면 칠십이 번 간단하게 얘기해볼게. 자, 일단 가우스기 때문에 거의 안 나온다고 보시면 돼. 내가 기출문제를 봤을 때 거의 안 나왔어. 근데 거의라는 말은 나오는 걸 내가 본 적도 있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한 시험지 한 열 장 받으면 한 장 정도의 한 문제 있을 거다 생각하고 지금 들어. 가우스가 나왔어. 가우스는 이렇게 생각하면 돼. 극한에서 나오는 가우스는 그거밖에 없어. 정수 n을 가우스 안에 넣는다 했지. 그러면 n의 우극한이면 n보다 크니까 가우스 씌우면 세연아 뭐라고 해야 돼? n 우극한이면 n이라고 얘기하면 되지. 그치? n 우극한이면 n 뒤에 소수가 있는 거니까 가우스 씌우면 n만 남을 거 아니야. 자, 근데 칠십이 번 같은 거 보면 n의 우극한 말고 좌극한도 봐야 돼. n의 좌극한은 n보다 작지. 걔는 가우스 씌우면 n에다가 몇을 뺀 거야? 일 뺀 거지. 엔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 정도만 알고 있으면 돼. 요거는 그냥 시너지 수준의 문제보다 사실 쉬우니까 자, 요 정도 얘기만 하고 넘어갈게. 자, 칠십삼 번, 사 번, 오 번에 뭐 단순 연산들이라 내가 할 얘기는 크게 없는데 너네가 주의해야 될 게 좀 있어. 자, 칠십삼 번에 일 번은 자, 분모가 x에 영을 넣으면 은서야 몇, 뭐가 돼? 분모가 영이 돼버리지. 그러면 칠십삼 번에 일 번 같은 거는 당연히 루트가 보이니 유리화를 진행해주면 끝날 거야. 맞지? 자, 근데 너네, 너네가 특히나 이거 수학 잘 푸는 애들이 이거 실수 많이 해. 칠십삼 번에 이 번, 삼 번 비교라고 써놔. 이게 특히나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이 기계적으로 하는 애들 있지? 빨리빨리 잘 푸는 애들, 걔네들이 시험장에서 이거 실수를 많이 해. 그냥 평소에 안 하더라도 시험장에서 갑자기 이걸 봤을 때 기계적으로 하면서 실수하는 부분이 있거든. 그 얘기를 좀 해볼게. 자, 칠십삼 번에, 칠십삼 번에 삼 번 먼저 좀 얘기해볼게. 삼 번 먼저. 자, 삼 번을 먼저 얘기해야 되는데, 너네 유리화는 무한대로 갈 때 유리화는 왜 하는 거냐면 얘 무한대지. 무한대 루트 씌워도 무한대잖아. 자, 얘 잘 봐. 오 곱하기 무한대 더하기 이는 뭐 무시하고 빼기 오 곱하기 무한대지. 그러면 오 곱하기 무한대 빼기 오 곱하기 무한대는 영이잖아. 그러면 얘는 무한대인데 얘는 영이네? 무한대 곱하기 영이 얼마가 되는지 나도 몰라. 나도 몰라. 지금 그냥 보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당연히 유리화를 진행해 주시는 거야. 자, 이런 애들은 유리화를 진행해 주시는 거야. 보자마자. 유리화 하면 아마 바로 딱 나올 거야. 칠십삼 번에 삼 번 같은 경우는. 칠십삼 번에 이 번을 잘 봐. 지금 그나마 위아래 루트가 다 있으니까 바로 유리화 안 하고 생각을 해보긴 할 텐데, 만약에 이거 근데 진짜로 유리화부터 시작하면 진짜 큰 사고야. 큰 사고 시험장에서. 잘 봐. 얘는 유리화하는 문제가 아니야. 밑에 삼 번과의 차이점을 볼게. 분모를 보니까 무한대에다가 얘 무한대잖아. 무한대를 더했지.
그러면 얘랑 차이가 뭐야? 여기는 무한대가 사라졌었어. 그 사라진 무한대가 영이 되는데 그게 몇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었거든? 근데 얘는 무한대랑 무한대를 더해서 무한대가 안 사라지고 그대로 있지. 그럼 분모가 무한대로 잘 살아있으면 분자도 무한대로 살아있을 거거든? 그 실제로 보자. 루트 사 엑스 제곱에다가 일 뺀 거 얘 의미 있어 없어? 의미 없지. 지워. 마이너스를 해봤자 의미 없잖아. 자, 루트 십육 엑스 제곱에다가 일을 더했어. 의미 없지. 자, 여기 무한대인데 이를 뺐어. 의미 없지. 남아있는 애들 볼까? 몇 x야? 이 엑스지. 이 엑스 더하기 이 엑스분의 윤서가 몇 x? 사 엑스. 그럼 이 엑스 더하기 이 엑스분의 사 엑스니까 사 엑스분의 사 엑스가 돼서 일이다. 이렇게 바로 나오는 거야. 자, 지금 보면 별거 아니다. 근데 분명히 너네 시험장에서 이거를 생각 안 하고 풀면 유리화부터 하다가 분명히 시간을 버리는 경우가 있을 거야. 오늘 그런 문제 하나 있었나? 자, 잘 써놓고. 자, 오늘 너네가 만약에 오 번 문제를 오 번 문제, 자, 오늘 시험지 그냥 한 번씩 쓱 보면서 가자. 만약에 너네가 오 번 문제를 유리화를 했다면, 유리화를 했다면, 유리화를 했어? 어, 유리화를 했다면 거기서 이미 뭔가 문제가 생긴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내가 얘기하는 거고, 만약에 내가 뭐 지금 잘 모르지만 오 번 문제 풀 때 유리화를 하신 사람이 있으면 지금 잘 새겨 들어야 돼. 자, 그래서 어쨌든 이런 느낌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 거고, 칠십오 번도 마찬가지야. 한 번만 연습하고 넘어가자. 칠십오 번. 칠십오 번도 비슷한 느낌인데, 일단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마이너스 x는 t로 치환한다. 이거는 항상 기계적으로 하라 했어. 요거는 그냥 무조건 하시면 되는 거야. 물론 이거 안 해도 빨리 풀 수 있는 건 있지만 웬만해서 루트 나오고 이러면 이거 안 하면 실수하거든. 자, 해. 자, 그러고 나서 내가 빨리 쓸게. 이거는 너네가 많이 했던 작업일 테니까. 자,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t는 무한대로 가지. X 대신에 마이너스 t를 지금부터 다 집어넣을게. 자, 그러면 x 대신에 마이너스 t 넣으면 마이너스 삼 티 더하기 일분의, 자, 분자는 제곱은 부호 안 바뀌니까 사 티 제곱 그대로 쓰시고 더하기 이, 마이너스 칠 엑스가 플러스 몇 t로 바뀌어? 플러스 칠 티로 바뀌지. 자, 이런 것도 유리화하는 순간 사고, 사고가 일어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잘 봐. 분모 깔끔하게 무한대 있지. 분자 뭐야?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지. 이거 유리화하고 앉아있으면 안 된다는 뜻이야. 알겠지? 자, 그래서 보자. 무한대 붙어있는 일 의미 없고 무한대 붙어있는 이 의미 없지. 그러면 남아있는 놈은 마이너스 삼 티분의 이 티 더하기 칠 티, 구 티지. 마이너스 삼 티분의 구 티니까 마이너스 삼이다. 요 정도는 암산으로 합시다. 자, 요렇게 하면 정리가 된 것 같아.
자, 빠르게 따라오시고. 됐어? 자, 넘어가자. 자, 여기 유형은 그래서 아, 칠십사 번만 잠깐 보고 갈게. 칠십사 번에 괄호 안에 뭐 복잡, 복잡하게 보이지? 이거 바로 유리화가 안 돼. 이거 뭐 해야 돼 일단? 통분부터 하셔야 되지. 자, 이런 거 조심하시고 칠십사 번 같은 거 통분부터 하셔야 돼. 자, 뭐 칠십육 번 같은 거 미정계수 결정 문제인데 여기서 일단은 뭐 간단한 얘기 하나 하고 그 다음 문제 풀이로 가자. 칠십육 번에 에프엑스가 x가 몇일 때 함수가 바뀌어? 삼일 때 바뀌지. 그치? 삼보다 작을 때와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나뉘어져 있는데 limit x가 삼으로 갈 때 에프엑스의 값이 존재한대. 자, 그 말은 뭐야? 삼의 우극한, 삼의 좌극한이 존재한다는 거지? 그러면 현재 주어진 에프엑스식이 두 개인데 그 위의 식과 밑에 식에 몇을 대입한 게 같다라고 식 세우면 돼? 삼을 대입한 게 같다라고 식 세우고 끝내면 되지. 뭐 요 정도는 다들 어렵지 않게 하니까 자, 요 정도 얘기하고, 자, 이제 너네가 자주 물어보던 문제 내가 하나 해볼게. 칠십팔 번. 자, 이건 풀어줄 거야. 너네가 이거 시너지 풀면서 비슷한 문제가 있는데, 아, 똑같은 문제가 있다. 시너지 질문을 많이 했어. 내가 한 다섯 명한테는 최소한 질문 받은 것 같아. 잘 봐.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지를 봐. x가 영 플러스로 가면 에프엑스가 무한대래. 됐어? 자, 영 마이너스로 가면 에프엑스가 영이래. 굉장히 극단적인 함수거든? 자, 이런 함수를 지-, 우리가 지금 정의할 수는 없고, 자, 일단 어쨌든 에프엑스라는 애는 영 플러스와 영 마이너스에서 각각 무한대가 되고 영이 된다. 요거만 생각해. 자, 그러고 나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떤 특정 분수가 나오고 이거의 값이 존재라고 돼 있지. 그거 줄 쳐봐. 자, limit부터 존재까지 줄 쳐봐. 자, 걔를 자, x가 영으로 갈 때 존재한다는 건 x가 영의 좌극한으로 갈 때와 영의 우극한으로 갈 때 값이 뭐 하다는 거야? 같다는 거지. 자, 그러면 내가 방금 줄치라고 한 거를 확장해서 이렇게 쓸 수 있어야지. 영의 좌극한으로 갈 때, 좌극한으로 갈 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더하기 k라는 요 값과, 자, limit x가 영의 우극한으로 갈 때 요것도 식은 바뀌지 않겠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에프엑스 더하기 k. 자, 요렇게가 같다로 너네가 식을 확장해서 생각해야 돼. 알겠지? 자, 저게 풀어 쓴 거야. 영으로 갈 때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를. 맞지? 그럼 잘 봐. 자, 여기까지 쓰고.
자, 좌극한, 우극한. 나는 일반적으로 마이너스가 왼쪽에 있어서 얘 먼저 쓰거든? 너네 이게 좀 덜 헷갈릴 거야. 근데 이제 또 문제에서 표기할 때는 얘를 먼저 주기도 해서 잘 너네가 보고 너네가 편한 방식으로 쓰시고, 어쨌든 영의 좌극한이면 얘 에프엑스가 몇이라 돼 있어? 영이라 돼 있지. 에프엑스가 영이야. 그러면 영의 좌극한으로 가는 순간 얘네는 영이니까 사라지는 거야. 왜? 옆에 상수들은 어떤 숫자가 되는데 얘는 그냥 영인 거잖아. 됐어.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 마이너스 이분의 k 이렇게 되지. 됐지? 자, 잘 생각합시다. 분모 분자에 무한대가 있으면 상수들은 어떤 역할을 해? 아무 역할을 못하지. 그러면 영의 우극한에서는 잘 봐. 에프엑스가 뭐라 돼 있어? 무한대라 돼 있지. 얘 무한대야? 그러면 이제는 바뀐다? 왜? 무한대에 이를 뺄 거야. 그러면 이젠 누가 의미가 없어져? 이가 의미가 없어지지. 이놈이 없어지는 거야. 이놈. 이놈도 없어지겠네. 상수니까. 그러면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얘는 그냥 단순하게 일이 되는 거야. 됐지? 근데 극한은 뭐다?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이 두 값이 같아야 되는 거고 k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됐지? 자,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 요거 풀 줄 알면 한 줄에 너네가 끝낼 수 있는데 요 아이디어 때문에 질문을 되게 많이 했었기 때문에 설명을 해주는 거야. 자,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고 자, 정리됐어? 자, 칠십구 번은 괄호 안에 있는 거 뭐 해야 돼? 통분해야 되지. 그리고 나서 너네 봐봐. x가 이로 간다고 돼 있으니까 x 빼기 이가 영이지. 그러면 분모가 영이니까 분자도 영이 된다라고 식을 세우면서 시작해 주시면 돼. 알겠지? 그러면서 너네가 문자를 줄여야 돼. 그래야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다. 자, 요거는 시너지에 동일한 문제 있으니까 넘어가고. 자, 팔십 번은 자, 팔십 번. 요거는 계산까지는 안 해줄 건데 우리가 이제는 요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잘 봐. 일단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 기계적으로 마이너스 x는 t다. 치환을 하는 거야 일단. 자, 루트까지 나와 있으니까 치환해야 돼. 자, 그러고 나서 요거 계산은 그냥 쓸게. 자, 에이티 제곱 마이너스 이티 그 다음에 빼기 이티로 바뀌겠지. 얘가 b단데 요거 계산까지는 내가 안 해줄 거야. 여기서 우리가 하나만 좀 얘기하고 넘어갈게. 자, 일단은 내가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일이면은 그냥 그 계산은 내가 공식 알려준 거 있잖아. 전 시간에 했던 그거 쓰면 되는데 그거 다음 문제에서 얘기할 거니까 잠깐 넘어가고. 자, 여기서 이제 잘 봐야 돼. 이제 여기서 요 a라는 값을 구하는데 유리화를 하고 있으면 안 돼. 물론 유리화하고 해도 되거든. 근데 너네 잘 봐.
얘가 b라고 했어. 요거랑 요거랑 뺐는데 상수가 됐대. 상수가 됐대. 무한대가 있으면 돼, 안 돼? 뺐을 때. 무한대가 있으면 상수가 될 수가 없지. 그럼 잘 생각해. 얘는 이 곱하기 무한대야. 이 곱하기 무한대. 자, 여기에서 이 곱하기 무한대를 뺐어. 무한대가 두 개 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러면 너네 현재 여기 있는 이놈도 무한대는 몇 개가 있어야 돼? 두 개가 있어야 되지. 그러면 잘 생각해. 루트가 씌워지잖아. 그러면 애초에 이 곱하기 무한대 이 티가 되려면 여기가 몇 티제곱이었어야 된다는 뜻이야? 사 티제곱이었어야 되지. 맞지? 그래 루트 씌우면서 이 티 되고 여기도 이 티니까 무한대가 날아가면서 상수만 남을 거 아니야. 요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되는 게 아니라 요거 알고 요거 빨리 그냥 쓰셔야 돼. 앞으로 나올 때. 알겠지? 요거 많이 나오거든? 자, 그러면 한번 생각해보자. 자, 여기가 삼이야. A 몇이야? 구라고 바로 대답하면 돼. 알겠지? A가 삼, 여기가 삼이면 마이너스 삼 티면 여기가 바로 구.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자, 여기가 만약에 오 티야. 오 티. 그럼 얘가 안에 이십오 티 제곱이 있어야 되지. 그러니까 A는 이십오다. 이렇게 바로 나와야 돼. 물론 무한대 빼기 무한대 꼴에만 해당하는 거야. 걔네가 상수가 될 때. 자, 요거 조심하시고. 자, 정리 잘해주고 저 뒤에 계산까지는 안 할게. 저거 뭐 유리화하는 거 저거 계산 못하면 안 되니까. 자, 팔십일 번에 이십오 번 적용이라고 써. 이십오 번 적용. 자, 너네 시간을 내가 세이브 해줄 거야. 팔십일 번 풀 때. 자, 이십오 번 잠깐 가보자. 너네가 필기한 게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 십삼 쪽. 자, 십삼 쪽에 내가 무한대 빼기 무한대 단순화라고 설명해줬던 거 보이지? 그치? 자, 그래서 내가 완전 제곱꼴로 생각하라 했거든? 그거를 잘 활용하는 사람은 요거 암산으로도 볼 수 있어. 잘 봐야 돼. 이십오 번 쓱 봤지? 자, 어떻게 했나 다시 복습해볼게. 팔십일 번에 limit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x제곱 마이너스 a제곱은 육이다 보이지? 자, 그거는 교과서 내용이잖아. A 얼마인지 구해봐. 일단 앞에 걸로. A가 얼마인지 그거는 너네가 구해봐. 자, A 얼마 나와? 얼마 나와? 그렇지. 삼 나오지. 자, 팔십일 번의 첫 번째 식에서 A가 삼은 바로 나와야 돼. 자, 그거 안 나오면 안 된다.
자, 인수분해해서 약분하고 a가 삼이다는 바로 나와야 되고, 오가 아니라 육이지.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얘 봐. 너네 지금 내가 전에 설명해줬던 무한대 루트 빼기 무한대 꼴이지? 뭐 어쨌든 둘 다 루트가 둘 다 있지만, 자, 그리고 계수가 일이고 계수가 일이지. 계수가 사나 이 이런 거 나오면 쓰지 말라 했어. 계수가 일일 때만 쓰라 했어. 자, 그러면 어차피 얘 완전 제곱식으로 생각하면 내가 주황 색깔로 줄친 거는 루트 씌워지면 x 더하기 몇이 될까? 그렇지. 이분의 삼이라고 해야지. 자, x 더하기 이분의 삼이 되겠지. 저 안에 x 더하기 이분의 삼의 제곱이 있었다고 생각해도 돼. 왜냐면 x제곱 더하기 삼 엑스 더하기 뒤에 붙은 사분의 구는 별 의미가 없거든. 사분의 구는. 그래서 알겠어? 됐어? 자, 그 다음 봐. 요놈. 자, 요놈을 뺄 거야. 자, 저놈을 뺄 건데 저놈은 x 더하기 이분의 b라고 할 수 있는 거 보이지? x 더하기 이분의 b를 제곱하면 x제곱 더하기 bx 이렇게 시작하잖아. 맞지? 자, 그러면 얘네 둘이를 뺐더니 육이 됐대. 자, 그러면 x는 날라가고 이분의 삼 빼기 이분의 b가 육이 되잖아. 그럼 b가 마이너스 구다. 요 정도는 조금 계산 잘 하는 사람은 또 암산으로 할 수 있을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이거 잘 외워놓고 객관식, 주관식에서 나왔을 때 남들 유리화하고 앉아있을 때 여기서 한 십오 초에서 이십 초라도 좀 세이브 하자고. 알겠지? 어, 자, 그래서 요 정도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 자, 그리고 잠깐 쉴 건데 그 전에 말로 좀 얘기 좀 하고 하나만 좀 얘기하고 좀 쉴게. 자, 쓰고 팔십이 번 잠깐 좀 읽어봐. 자, 창동, 상명, 대원은 이거 써놔. 정의는 쓸 필요 없어. 정의 여전히 서술형 없지? 어, 써놔. 서술형, 서술형으로 풀어보기라고 써놔. 서술형으로 풀어보기. 서술형 나오는 학교만. 요거 서술형으로 나오기 너무 좋아, 이 문제. 서술형으로 풀어보기 팔십이 번. 자, 근데 이거 너네가 이 문제를 시너지에서 봤을 거거든? 비슷한 거. 그거 좀 계산 조금 계산만 다른 건데 이거 서술형으로 풀라고 하면 처음에 주어진 식 봐봐. limit x가 영으로 가고 있고 x분의 에프엑스가 십인 거 알려줬지. 그치? 자, 그러면 그걸 가지고 밑에 있는 식 구하라고 한 거 봐봐. 구하라고 한 거는 x가 마이너스 오로 가고 있어. 갑자기 영이 아니라 마이너스 오로 가네? 그리고 f 안에 뭐가 보여? x 더하기 오가 보이지. 그러면 이거 x 더하기 오는 뭘로? t로 치환해서, 자, x 더하기 오는 t다라고 치환한 다음에 진행해 주시면 돼. 알겠지? 그 말고 나머지 영분의 영 꼴 푸는 그 정석적인 방법으로 그냥 풀어주시면 되는 거고. 자, 서술형 나왔을 때 얘기야. 자, 근데 이게 만약에 서술형이 아니잖아. 서술형이 아니면 영분의 영 꼴이지. 뭐 써서 풀면 돼?
로피탈. 어, 로피탈 써서 풀어봐. 그리고 이거 로피탈 써서 풀어보면 서술형으로 너네가 한번 한번 쫙 써봐. 열 줄 정도 나올 거거든. 로피탈로도 안 풀어봐. 한 세네 줄이면 끝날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두 개 다 너네가 무기를 둘 다 가지고 있어야 돼. 알겠지? 이미 우리가 정석대로 푸는 거는 그동안 연습 많이 했고, 내가 왜냐면 로피탈을 아예 안 알려줬으니까. 근데 이제 그거 배웠으니까 남은 기간은 로피탈 쓰는 것도 연습하고. 알겠지? 자, 그래서 이런 간단한 유형은 이 정도로 넘어가고, 자, 다음 시간 문- 내용이 좀 중요하고 다음 시간에 진짜 심하게 중요한 내용 얘기할 거거든. 심하게 중요한 내용 얘기할 거니까 잘 듣고, 어 당연히 난이도는 이번 타임보다 좀 어려울 테니까 어, 다음 시간에 일단은 좀 잘 들어보자. 좀 쉬어.